안녕하세요, 태쌤입니다. 오늘은 공부를 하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제 기준은요, 보통 70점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고등 기준으로. 일단 첫 번째는 본인이 이해한다고 착각을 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분명히 본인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듣기만 해요. 듣기만 하거나 아니면 해설을 읽기만 하는데 이게 읽어지거든요. 어쨌든 수학도 한글이니까 그 해설지가 한글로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거를 본인이 이해한다고 뭐 대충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채점을 하지 않는 학생입니다. 의외로 채점을 하지 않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요. 물론 그 중에는 본인이 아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명확하게 논리적으로 풀었기 때문에 맞긴 맞는 거고, 이건 모르니까 별표만 두고 채점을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진짜 오답 체크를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학생들은 대부분 성적을 좀 공부는 하는데 어떻게 보면 70점 이하 정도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것저것 많은 걸 손대는 학생들입니다. 수학으로 치면요, 뭐 센을 풀다가 뭐 갑자기 뭐 개념원리 푸다가 뭐 교과서 풀다가 자이스토리 같은 거 풀다가 뭐 아니면 또 어떤 뭐 기출문제 풀다가 뭐 모의고사 풀다가, 저는 분명히 개념원리만 풀라 그랬는데 막 딴 것도 손대고, 그래서 뭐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약간 안 한 부분에 대한 걱정, 우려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 그럼 뭐 유형별 문제집이랑 같이 풀어 라고 하는데 이게 끝나지도 않았는데 다른 걸 하는 학생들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이게 다 클리어하게 딱 돼 있으면 그 다음 하나씩 넘어가는 것도 물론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저것 끝내지 않고 하나씩 넘어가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대체적으로 성적이 오르지 않더라고요. 네, 하나씩 한번 보면요. 1번, 본인이 안다고 착각하는 학생. 의외로 이게 진심인 경우가 있었어요. 많더라고요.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그러면 그걸 아, 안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순간적으로는 약간 아는 것과 비슷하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럴 때 안다고 생각하는 것까지도 괜찮은데 막상 풀진 않고 그냥 아 하고 넘어가는 학생도 많습니다. 오히려 상위권 학생들은 어떤 경우도 있냐면 본인이 풀어서 맞았어요. 그리고 선생님 설명도 이해가 가요. 근데 그 하나하나 부분이 이해가 안 가서 선생님 저 이 부분 이해가 안 가는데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확실한데 의외로 성적이 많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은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읽는 것 뿐인데, 그래서 y는 x제곱을 뭐 이렇게 그린다 라고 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이걸 이해한다고 착각을 하더라고요.
그럼 다른 경우는 뭐냐? 이게 왜 이렇게 그려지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도 그릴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그려져요? 아, 0일 때 0을 지나고 x가 점점 커지니까 y도 커지는구나. 그럼 왜 이렇게 안 커지고 왜 이렇게 커지나? 이렇게 디테일하게 질문을 하는 학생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착각을 하는 학생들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물론 이 부분이 미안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부끄러워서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그런데 상위권 학생일수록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어느 특정한 부분을 모른다고 왜 그런지를 잘 질문을 하는 편이고, 이상하게 같은 경우라도 약간 성적 공부는 하는데 성적이 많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은 이 풀어주는 것을 안다고 착각을 하고 읽는 것 그리고 듣는 것 다 듣고 읽기만 하는데 그것을 본인이 이해를 한다고 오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과정이 어려운 게 맞거든요. 내가 이걸 진짜로 이해하는지 진짜로 이해를 못하는지 잘 모르는지는 어른들도 힘들잖아요. 저는 그래서 수학을 이미지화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함수 문제가 나오면 정말로 이해하는지 모를 때 내가 어느 정도 그 문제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뭐 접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면 그 문제를 이해하는 것이고, 또는 어떤 그 활용 문제 같은 게 있었죠. 초등이나 중등 같은 경우에는 뭐 의자 X에 뭐 6명씩 앉았다가 3명이 부족하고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때 의자를 뭐 이렇게 표현해서 뭐 여기가 X인데 여기 비어 있으니까 요만큼은 x-1이다 등등 표현이 가능하다면, 이미지화가 가능하다면 그것은 본인이 정말로 안다고 이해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뭐 남한테 설명하는 거 정말 중요한데, 공부를 하다 보면 뭔가 이걸 옆에 사람한테 설명한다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선생님들은 가능한데 학생들은 좀 어렵습니다. 그때 이미지화, 수학의 이미지화를 한번 해보는 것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채점을 하지 않는 학생인데, 채점을 제가 많이 질문해, 너 왜 채점 안 했어? 그러면 그냥 깜빡했다고 하거나 그렇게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내키지 않아 하는 것 같았어요. 이 틀린다는 게 부끄럽다를 좀 떠나서 뭐 이렇게 체크를 한다는 게 그냥 다시 봐야 되니까 귀찮기도 하고 그냥 빨리 쭉쭉 넘어가고 싶고, 우리 게임할 때 되돌아가는 행동은 잘 안 하잖아요. 앞만 쭉쭉 가니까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채점을 하면서 바로 이렇게 지체하는 게 싫고 빨리 나아가고 싶고 새로운 문제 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들은 채점을 거의 대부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몇몇 안 하는 학생도 있는데, 그 어떤 학생들이냐면요, 본인이 이거 100% 확신하는 거, 난 이거 100% 맞았어, 나 풀어본 문제야 한데, 그런 학생도 가끔씩 이렇게 체크를 해놔요. 풀다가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조금 뭐 미진하다고 생각하거나 다시 풀어봐야지 하는 거는 이렇게 별표를 치더라고요. 물론 다시 풀어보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하지만 채점을 아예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한번 고쳐야 되는 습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답안은 대부분 잘 보는데 상위권 학생들은 의외로 해설은 또 보지 않거든요. 제가 상위권 나온 학생들 중에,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해설을 봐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거기서 뭔가를 배우고 아이들을 착안해서 내 걸로 만들면 되는데 상당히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모든 상위권 학생들은 해설을 바로바로 본다기보다는 상당히 많이 생각을 하고 나중에 해설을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물론 해설을 보면서도 상위권이 나오는 학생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학생들도 예전에는 해설을 보지 않고 어느 정도 성장했다가 이제는 이 아이디어만 갖고 오고 배우기 위해서 해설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답안은 봐도 되지만 가능하면 해설은 안 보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 고등학교 때, 저도 고등학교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때는 공신이었나요? 색연필, 빨간색 색연필로 채점을 하면 좀 성적이 잘 오른다는 뭐 연구 결과가 있다, 뭐 그렇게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두꺼운 펜으로 이렇게 찍찍 그어 놓으면은 그러면 뭔가 요게 내재적으로 뭐 뇌과학을 저는 잘 모르지만 인지를 하게 되고, 이건 고쳐야 되는 문제, 배워야 되는 문제로 인지를 하고, 그리고 막 이렇게 복습을 할 때도 빨간색이 확실히 눈에 잘 보이고 그 아이디어도 바로바로 생각이 나니까 그랬던 기억입니다. 마지막은요, 어느 정도 이제 풀고 채점도 하는데 이것저것 많이 손대는 학생이 있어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념 원리하라 그랬는데 뭐 센을 갑자기 한다거나 아니면 뭐 고쟁이를 한다거나 자유토리를 푼다거나 모의고사를 푼다거나 이거를 하고 넘어가는 건 베스트한데, 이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퉁퉁 막 나중에 문제집 보면 제대로 풀리는 거니 한 권도 없어요. 한 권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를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가능하면 한 권씩 풀어가는 버릇을 길들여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출석률이 막 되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지각은 또 별개인 것 같아요. 저도 단순하게 생각하면 지각을 많이 하면 뭐 성적이 낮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의외로 높은 학생들 중에서도 지각을 좀 뭐 30분 지각 이건 아니겠지만 약간 이 코리안 타임인가요? 그 정도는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1년 중으로 봤을 때 출석률이 저조해요. 중요한 시기에. 상위권도 출석률이 저조한 시기가 있어요. 시험 끝난 직후. 이때는 많은 학생들이 <laughs> 연락이 좀 안 되더라고요. 연락 두절인데 저도 뭐 이해를 합니다. 어떤 마음인지. 요즘 수행평가도 많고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와야 되는 뭐 시험 직전이던가 시험 보기 3주 전에도 출석률이 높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손대고 막 생각만 많았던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생각이 많은 게 뭐 나쁘진 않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하잖아요. 고민보다는 행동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손을 대며 걱정 때문에 많이 많이 뭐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업을 보통 한 권씩만 끝내려고 합니다. 초등도 한 권씩 끝나면 하고, 가끔 학부모님들께서 뭐 두 권, 세 권 뭐 병행하는 거 어떠냐 하는데 뭐 되는 학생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일반적인 상담을 할 때는 한 권씩 풀어가는 버릇을 길들이는 방향으로 나갑니다. 그래도 고등 가서 1등급 나옵니다. 초6인데 뭐 중3권까지 끝내고 미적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가능하다면 해도 됩니다. 하지만 이쪽 심화가 제대로 한 권이 안 끝낸 상황에서 막 넘어가는 거는 그러다가 나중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뭐 어느 학원에 가서 초6 6학년인데 중3, 뭐 고1 과정까지 한 바퀴 돌렸다. 근데 중1 성적이 뭐 70점도 안 나왔다. 어떻게 된 거냐? 저한테 오면은 저는 뭐 테스트를 보면서 실은 1학년 뭐 이 부분이 뭐 심화가 안 돼 있다거나 아니면 개념이 부족한 것 같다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그때 이제 아차 싶으시더라고요. 물론 심화가 됐는데 가만히 주저 있는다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심화가 돼 있는 상태라면 더 높은 심화를 바라보거나 아니면 선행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현행이 튼튼하지 않는다면 최대한 초등 쪽에서는 한 권씩 순서대로 하는 것도 좋고 고등도 마찬가지예요. 한 권씩 끝내는 그 버릇이 중요한 것 같아요. 책을 한 권 모두 다 끝내야 돼요. 막 대부분 막 C, 뭐 예를 들어 센이면 C가 안 풀려 있거나 뭐 개념 올리면 뭐가 안 풀려 있거나 뭐 실력 정석이면 연습 문제가 안 풀려 있거나 그런데 이런 거 없이 한 권 한 권 모든 걸 다 소화해낸다는 생각으로 해보시면 아마 한 권만 풀어도 성적 실력이 많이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